어휴, 빵 봐라, 빵 봐. 완전 먹었다.
천천히, 천천히 형님.
자, 마시멜로, 마시멜로. 자, 필드에서 봅시다. 아, 바람이 세다. 나보다 먼저 왔을 줄 알았더만 왜 이렇게 늦었어, 둘 다. 라도라고 뭐 쉬운 건 없어요. 여기도 요 근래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다 그러니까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잘 나왔던 곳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힘드네요, 힘들어. 스피닝에는 어떻게 반응을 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자. 아이고, 조그마한 거에 나오네. 나와. <laughs> 이자가 아니네. 삼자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자, 라도베스 보기 힘들다. 힘들어, 힘들어. 고라니가 와? 한 마리 잡았어? <laughs> 네, 웃긴 놈이야. <laughs> 야, 씨, 무슨.
잘 나오네요.
뭘 잘 나와, 씨. 이제 한 마리 잡아놓고, 씨. 빵은 좋다. 덩치가 좋네. 아니, 어디 가서 가져온 거야, 또, 그래. 어우, 씨. 오늘 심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여기 한번 갔다 오니까 이래.
The next day.
5분 늦었어.
잡은 거야? 샤씨. <laughs> 아이씨. 나이스. 저 기둥 있는데?
예, 예.
어.
저쪽으로 해가지고 내려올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
그래? 그래, 이동해보자. 뭐 맨날 똑같은 데만 지지겠어. 아, 내려가는 길이 여기 있었구나. 아까 그, 코리아 레이더스 누구신가 했어.
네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아까 큰 거 좀 잡으시던데.
아예 안 커요. <laughs>
아, 저, 뭐, 아니, 꺼지만 했는데 한참 걸리시던데?
아, 꺼지면 로드가 약해가지고. 네, 로드가 약해가지고.
아, 그랬구나.
입질은 있는데 얘네들이 툭툭, 응, 툭툭 하고.
민감하죠.
응, 맞아요.
뱉어버리던가.
그래서 minnow 쓰니까 그제서야 이제 한 마리씩 건져놨어요.
그래요.
아,
왜 그러면 뱉지를 못하니까 그거는. <laughs>
<laughs>
여기서 한번 하다가 가자고, 우리도.
네, 그래요.
어. 많이 잡으세요.
네, 많이 잡으세요.
네. 내려가는 길이 없어?
아까 전에 형님이 영커 잡았다는 사람 저기 있구만.
어. 어?
저기요.
요 옆에 있어?
비슷해.
아, 그래? 근데 발판 되게 좋아. 먹었다. 아이, 작아. 고기 내려오면 될 것 같은데?
예.
아이, 뜸해는 게. 어찌됐든 좋다. <laughs> 35분에 출발했다고? 나는 둘이 나왔다가 차 타고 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배가 또 아파서 <laughs> 가지고 다시 갑자기 배가 싹 아프더라고. 근데 씨, 이런 데서 노지에서 배 아파 봐.
그러면은 이제 올라가야죠.
거가 뭐가 있어?
나만의 화장실 있죠. 또.
너 그러다 뱀에 물려. <laughs>
거기 딱 배수로 이게 앉잖아요?
어, 먹었다.
딱이에요.
먹었다. 먹었다. 먹었다.
천천히 천천히 형님. 됐습니다.
에이씨, 새끼들 다 요만해. 어이야, 빵 좋다. 아주 그냥 최고가 좋네. 아, 저기 육자하고 비교해보면 어때요? 작죠? 저쪽 육자 엄청 큰데 여기는 <laughs> 요거 딱 3자 되겠습니다. 3자. 아이 뭐야? 아니 왜 어디 글로 올라갔어? 여기 이렇게 걸쳤어. 아예 세 개를 다. 저 위에 것까지. 나이스. <laughs> 아, 이 새끼 처박네. 4자 같은데? 어우, 이거 빵 좋다. 남의 배스라도 어이씨, 가면 갈수록 더 커져 보이네. 어우, 빵 봐. 한 43 정도 나오겠다. 이렇게 딱 들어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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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 엄청 커 보이는 거거든. 어휴, 빵 봐라, 빵 봐. 완전 가운데 물꼬리 있었나? 죽입니다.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. 에이, 작아, 작아. 에이씨. <laughs> 나 미친다. <laughs> 달랑달랑. 달랑달랑. 아이고, 이자. 아, 나이스. 역시, 오, 힘쓰는데?
작아요.
어? 작은데 왜 로드가 그렇게 휘어? 작은 건 아닌 것 같은데? 3자 중반?
<laughs> 아이고, 좋다. 사이즈 괜찮네. 어휴, 크다. 그놈도. 됐어. 어이구. 아이, 준수하다. 아이고. 어휴, 빵 좋다. 목샷 났나봐. 어이짜, 쭈쭈. 해, 또 짜치. 또 짜치. 아이고, 또 짜치. 아이차, 사자 하나만 주세요. 사자 하나만 주세요. 아이, 참네. 이자요.